안녕하세요. 아들, 딸 하나씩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주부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글을 쓰게 된 건 시누와 시누딸 때문이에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 적어보겠습니다. 두서가 없더라도 양해 부탁드려요. 학교 선후배로 지내던 남편과 본격적으로 연애를 시작한 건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였어요. 당시 제 나이 스물여섯, 남편 나이 스물여덟이었고 남편이 먼저 저에게 한번 진지하게 사귀어보지 않겠냐고 다가왔지요. 그전까지는 그저 좋은 오빠 동생이었는데 하루아침에 갑자기 연애를 하자고 드니 당황스러웠던 게 사실이었지만 저도 남편에게 호감이 없던 것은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사실 남녀 사이에 친구니 좋은 선후배니 그런 게 어디 있겠나 싶어요. 다들 어느 정도 이성적으로 호감이 있으니까 알고 지내는 거 아니겠어요? 아무튼 그렇게 남편과 연애를 시작하고 이후로 사 년을 만났습니다. 워낙 알고 지낸 시간이 있다 보니 소위 서로 탐색전을 한다던가 그런 건 별로 없었고요. 서로 다투고 토라지고 할 일도 많지 않았네요. 그러다 저도 남편도 좀 더 좋은 조건을 받아 이직에 성공하면서 결혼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게 벌써 몇 년 전 일이네요. 결혼 당시 시댁으로부턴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했고 친정에서는 아파트를 내주셨어요. 왜냐하면 시댁은 영사정이 여의치 못했거든요. 남편과 제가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나오던 시기에 시매부가 하던 사업이 부도가 나네만의 소리가 나왔고 신우 죽는 소리에 결국 시부모님이 두 분 사시는 아파트를 담보삼아 대출을 받아주셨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액수가 자그만치 삼억 가까이 되었어요. 삼억이 누군가에게는 별것 아닌 돈일 수도 있었겠지만 평범한 서민인 남편이나 제 입장에서는 정말 큰 돈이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시부모님은 당장 원금에 이자 내기도 빠듯한 생활을 이어나가는 와중이셨기에 저희 결혼하니까 좀 도와주세요 소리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더 솔직히 말하자면 먼저 그래도 단돈 얼마라도 보태주겠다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아예 이런 방구 그런 말씀이 없으셨거든요. 그러니 더욱이 저희 입장에서도 입이 떨어지질 않았지요. 그리고 상황이 그렇다 보니 남편과 제가 모은 돈이 얼마 있었다고 해도 어디 전세로 가기에도 빠듯한 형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월세를 살자니 그건 길바닥에 버리는 돈 같아서 도저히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렇게 남편과 골머리를 앓고 있을 때쯤 친정부모님이 저희를 부르셔서는 당신들이 경기도에 아파트 한 채를 갖고 있는데 거기 세입자가 계약 연장을 안 한다고 하니 거기라도 들어가서 살겠냐고 물어보셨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저희야 그렇게 물어봐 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했고 당연히 그렇게 하겠다고 했지요.
그런데 이 일을 가지고 시댁에서 이러쿵저러쿵 말이 나왔습니다. 예단과 혼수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시댁을 찾았던 날, 남편이 저희 부모님 덕분에 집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이야기를 꺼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 아버님은 처음에 저희 친정 부모님이 아예 집 한 채를 사주시는 걸로 이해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게 아니라 두 분이 갖고 계신 아파트에 당분간 임시로 저희가 들어가 살기로 한 거라고 정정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그런 명의는 어떻게 되는 거냐고 물으시대요. 그래서 명의가 바뀌고 그런 것도 없고 저희는 정말 몸만 들어가서 사는 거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한마디로 치사하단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 입장에선 솔직히 황당하고 듣기 거북했지요. 그런데 그때 남편이 먼저 나서서 사위랍시고 빈몸뚱아리로 들어가는데 그만큼 배려해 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 일 아니냐면서 어머님께 화를 내더라고요. 그러자 아버님이 남편더러 부모한테 말하는 싸가지가 어쩌고 하셨는데 뭐 솔직히 저는 어떻게 들릴진 모르겠지만 그런 남편이 든든하게 느껴지대요. 아무튼 그렇게 신혼살림을 차리고 이후로 저희 정말 악착같이 살았습니다. 비록 좋은 직장을 다니고는 있었지만 그렇다고 다른 부부들처럼 해마다 해외여행을 간다던가 그런 것도 해본 적 없어요. 물론 속으론 저도 남들처럼 해외여행도 다니고 명품백도 갖고 싶었고 남편하고 같이 비싼 외제차도 끌고 싶었지만요. 하지만 그런 욕구들을 억눌러가며 좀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며 하루하루 열심히 살았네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 아들, 딸을 연년생으로 낳으면서 좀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의지를 다지게 되었지요. 그러다 지난해 마침내 서울에 있는 삼십 평대 구축 아파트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친정 부모님의 도움도 있었고 대출도 좀 있었지만 그래도 저희 두 사람의 힘으로 장만한 아파트였기에 감회가 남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언제 집들이 할 거냐는 시부모님의 성화에 이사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 집들이를 하게 되었어요. 시부모님과 시누네 가족을 불러서 말이지요. 시누는 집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집 좋다는 소리를 여러 번 했는데 그건 시누네는 결국 시매부가 사업을 망하면서 월세를 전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정을 뻔히 알았던 저희였기에 웬만하면 솔직히 집들이도 하고 싶지 않았어요. 시누가 어떻게 받아들일지도 모르겠고 나름대로 조심스러웠던 거지요. 그런데 다행히 시누는 시샘을 하는 것 같진 않았고 그저 저희의 상황을 무척이나 부러워하는 눈치였어요. 그리고 그런 시누에게 저도 어떻게 반응해주는 게 좋을지 몰라서 적당히 웃어넘겼고요. 그리고 이후로도 시누는 종종 저희 집에 놀러오면 안 되냐고 물어왔습니다. 시누네 딸이 열 살이었는데 저희 애들을 너무 보고 싶어 한다면서 말이에요. 솔직히 저희 애들은 시조카에 비하면 한참 어리기도 했고 막상 시조카가 오면 저희 애들하고 사이좋게 노는 편도 아니라 내키지 않았지만 한편으론 애가 지 집이 얼마나 답답하면 우리 집에라도 오고 싶어 할까 싶어서 몇 번 그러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지금 생각해보면 화근이라면 화근이었네요. 처음엔 한 달에 한 번 올 때도 미안한 기색을 보이던 신우가 저희가 이사하고 반년쯤 지났을 무렵에는 나 좀 이따 가도 되지? 하고 삼십 분 만에 나타날 만큼 미안한 기색은커녕 무슨 어디 동네 슈퍼마켓 드나들듯 오가기 시작했으니까요. 아, 참고로 신우네 집하고 저희 집은 걸어서 이십 분도 걸리지 않는 거리였는데 그건 어쩔 수가 없는 상황 때문이었습니다. 저희가 사는 동네가 그나마 서울에서 집값이 저렴한 지역 중 한 곳이었고 직장에서도 멀지 않았거든요. 단지 신우네가 근처에 산다는 이유로 몇 천만 원을 더 들여 더 불편한 지역으로 이사를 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아무튼 결국 참다 못한 제가 남편더러 신우가 오는 횟수를 좀 줄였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남편도 자기가 진작에 눈치채지 못해서 미안하다며 확실히 정리해놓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상황이 일단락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시부모님으로부터 생각지도 못한 호출을 받고 시댁에 가게 되었는데 거기서 충격적인 소리를 들었네요. 시댁에 도착하니 어머님께서 어두운 표정으로 현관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속으로 어머님 아버님한테 무슨 건강상의 문제라도 생겼나 싶더라고요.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좋은 일 같지는 않아서 먼저 이러쿵저러쿵 묻지 않고 그저 어머님이 말문을 여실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이윽고 어머님이 입술을 떼셨는데 주제는 다름 아닌 신우였어요. 설마 신우 이야기려나 생각도 잠깐 했었는데 어머님 입에서 정말로 신우 이야기가 나와버리니까 이야기를 듣기도 전에 머리가 복잡하더라고요. 혹시 돈 이야기면 어떻게 거절해야 하지 싶었고, 그런데 어머님이 꺼내신 이야기는 단순히 돈을 빌려주고 말고 하는 것보다 더 어이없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님이 말씀하시길 심해부가 이 년 전부터 아무도 모르게 주식에 손을 대고 있었답니다. 돈은 대출이 되는 곳이라면 몇 금융권이고 개의치 않고 융통을 했다고요. 하지만 수익은 조금도 내질 못해서 결국 월세도 제대로 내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렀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결국 신우가 시부모님께 손을 벌렸는데 며느리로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껄끄럽지만 저희 시부모님 두 분 상황을 표현하자면 당신들 코가 석자인 분들이시거든요. 생활은 연금하고 저희가 매달 드리는 얼마간의 용돈으로 이어나가고 계셨고요. 그러니 당연히 아무리 사랑하는 딸이라고 해도 어떻게 도와주실 상황이 안 되셨을 거고. 그래서 저희를 부르신 거였어요. 어머님의 요구사항은 간단했습니다. 당장 나가는 월세라도 줄여야 하지 않겠냐며 저희더러 신우네 식구랑 합가를 하라는 말씀이셨지요. 저희 아파트가 삼십 평대이고 창고처럼 쓰는 방도 하나 있으니 그걸 내주면 될 것 같답니다. 그리고 시조카는 저희 애들하고 한 방을 쓰게 하면 되지 않겠냐고요. 정말이지.
저희에게는 처음 하시는 이야기셨지만 얼마나 많이 이렇게 저렇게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셨는지 어머님 입에서 줄줄줄줄 이야기가 쏟아져 나오더라니까요. 그리고 당연히 저희 반응은 싫어요였습니다. 삼십 평대 아파트가 무슨 으리으리한 궁궐도 아니고 어떻게 두 가족이 사느냐고 안 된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그거 방 한 칸 내주는 게 무슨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며 그렇게 째째하게 구느냐고 저에게 화를 내시대요. 그러자 옆에 있던 남편이 왜 이 사람한테 그러냐면서 어머님더러 그렇게 안타까우면 어머니가 누나 데리고 사세요 하더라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지금 이 집을 보고도 그런 소리가 나오냐면서 너네만 잘 살면 그만이냐 어쩌냐. 그래서 결국 어머님과 남편 사이에 고성이 오가고 아버님은 먼 산만 보고 계시고 저는 저대로 괜히 불똥 튈까 싶어서 남편 뒤에 숨어 있다시피 하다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오는 길에 제가 남편더러 혹시 내가 같이 못 산다고 해서 서운하거나 속상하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서운할 일이 따로 있지. 자기가 오히려 미안하답니다. 그러면서 어머님이 도대체 어쩌다가 그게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시고 그런 이야기를 꺼내신 건지 모르겠다며 저더러 신경 쓰지 말라대요. 그리고 그렇게 상황이 마무리가 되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튿날 남편은 출근하고 저는 회사 창립기념일로 집에 있었거든요. 아이들을 유치원에 보내고 한숨 돌리고 있는데 밖에서 누군가 쾅쾅쾅 현관문을 부서져라 두들기는 게 아니겠어요. 놀라서 인터폰으로 밖을 확인하니 신우와 심해부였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제가 출근했어야 하는 시간인데도 연락도 없이 막무가내로 와서 빨리 문 열라고 고함을 치고 있던 거죠. 어이가 없기도 하고 황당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밖에 신혼내외가 와 있는데 어떻게 하냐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긴장하고 있는 줄 몰랐는데 나중에 남편이 말하길 제 목소리가 완전히 얼어서 덜덜 떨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랬어서인지 남편이 저더러 문은 열어주되 지금 전화를 끊지 말랍니다. 자기도 지금 당장 출발하겠다면서요. 그리고 그 순간 남편이 그런 반차를 내는 건가 그래도 되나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지만 안 와도 된다는 소리는 차마 입 밖으로 나오질 않대요. 저는 남편이 시킨 대로 일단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그러자 신우랑 심해부가 씩씩거리면서 집 안으로 들어오더니 저희 집을 한번 휙 둘러보고는 진짜 집 가진 유세가 대단하답니다. 그래서 제가 유세라고 부린 것도 없다. 그냥 두 가족이 살기에는 불편할 것 같아서 싫다고 말한 것뿐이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신우가 한다는 말이 자기가 생활비를 안 내겠다고 한 것도 아니고 안방을 내놓으라고 한 것도 아닌데 왜 싫으랸니다. 그리고 그런 억지를 쓰는 신우랑 도저히 대화가 안 통한다 싶었는지 저도 모르게 이러니까 실초하고 대꾸를 해버렸네요. 그러자 신우가 어이가 없다는 듯이 저 말하는 것 좀 보라면서 정말 너무하답니다. 막말로 자기네가 거리로 나앉으면 전부 다 저 때문이라나요.
저는 더는 사람 대 사람으로 대화가 안 통한다 싶어서 아무런 대꾸도 안 하고 그저 할 이야기 다 끝나셨냐 소리만 했습니다. 그랬더니 심해부가 앞으로 나서서는 제 어깨를 자기 손가락으로 툭툭 치면서 평소에 착한 척은 혼자 다 하더니 무섭네요 무서워하며 빈정거리대요. 그리고 그때는 남편이 오겠다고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이었는데도 옆에 없는 남편이 원망스러울 만큼 상황이 무섭게 느껴졌어요. 제가 심해부더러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제 몸에서 손 떼시라 했습니다. 그러자 심해부가 자기가 저를 때리길 했냐 꼬집기를 했냐 계속해서 빈정거리더니 급기야는 자기 어깨로 저를 탁탁 밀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뒤에서 지금 뭐 하는 짓이냐는 소리와 함께 친정부모님이 눈에 보였습니다. 그러고 보니 친정부모님이 오전에 서울병원에 예약이 되어 있으니 일이 끝나는 대로 저희 집으로 오시겠다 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걸 까맣게 잊고 있었던 거지요. 친정아버지가 저를 확 잡아끄시더니 심해부더러 지금 이것도 다 폭행인 거 모르냐면서 친정어머니더러 저 데리고 병원 가서 진단서 끊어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경찰도 부르라고요. 그러자 순식간에 집안이 아수라장이 되었고 그때 남편이 헉헉거리며 저기서 뛰어오는 게 보였어요. 저도 모르게 반가운 마음에 여보하고 부르는데 순간 눈물이 왈칵 나서는 친정어머니가 남편더러 지금 이게 무슨 일이냐면서 어쩌면 저렇게 경우들이 없냐고 이대로 가만히 못 넘어간다고 크게 화를 내셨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신우가 상황이 자기들한테 불리하단 걸 깨달은 건지 그런 게 아니라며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기 시작했는데 저희 친정부모님은 물론이고 저나 남편도 그걸 귀담아 들을 리가 없었지요. 남편이 신우더러 가만 안 두겠다면서 기어이 여기까지 와서 행패냐고 악을 썼어요. 그리고 저희 친정부모님도 남편더러 사돈이고 뭐고 이대로는 못 넘어간다며 법적인 조치는 다 취하겠다 하시대요. 참고로 저희 친척 중엔 아주 유명하진 않아도 변호사도 있고 경찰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희 친정아버지는 말씀하신 대로 신우내외를 폭행으로 고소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기면 저희 쪽 변호사 비용까지 자기가 다 물어야 한다는 사실을 안 신우가 그제서야 저한테 미안하다며 자기가 순간 눈이 돌아갔었다며 사과를 하고 난리더군요. 그런데 남편이 봐주지 말랍니다. 사람이 순해 보이니까 아주 헛개비로 보고 덤빈 거 아니겠냐면서 끝장을 봐야 정신 차린다고요. 그리고 저는 고민 끝에 남편 뜻에 따르기로 했어요. 착한 줄 알았는데 어쩌고 그 소리 들을 때 정말 기분이 너무 나빴거든요. 그리고 말한 대로 저는 안 착한 사람이니까 굳이 자비를 베풀 필요가 있겠나 싶대요.
그리고 이 일로 시부모님은 남편더러 괘씸한 놈이니 아주 부모 형제도 몰라보는 망난이니 뭐니 온갖 악담을 퍼부으셨고 그걸로도 분이 안 풀리셨는지 영 끊고 살자셨습니다. 당신들 죽었다는 소리가 들려도 아는 체도 말라면서요. 그런데 남편이 덤덤하게 알겠다는 말 한마디만 하더라고요. 저한테 자세히 말은 안 해도 자기도 그간 시부모님께 맺힌 게 많았던 모양이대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제가 여기서 해야 할 일은 그저 그런 남편 옆에서 묵묵히 자리를 지켜주고 고마움을 표현하는 일뿐인 것 같습니다. 남편이 누구보다 저와 아이들을 제일 우선으로 생각해주는 사람이라 다행이다 싶을 뿐이에요.